애국 청년에게 학교 취업이 가능한 자격증을 무료로 발급해주겠다면서 청년들을 유인해 댓글 공작을 펼친 겁니다. 창의체험 활동지도사 1급 자격증이 있으면 초등학교에서 방과후 강사로 일할 수 있습니다. 윤석열 정부가 새롭게 도입한 늘봄학교 강사가 대표적입니다. 늘봄학교는 돌봄교실과 방과후 학교를 통합한 제도로 윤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습니다. 지난해 초등학교 1학년을 시작으로 올해부터는 2학년까지 운영됐는데 내년에는 전 학년으로 확대 시행될 예정입니다. 취재 결과 그들의 진짜 목적은 방과 후 교육으로 초등학생들에게 철저히 왜곡된 역사인식을 심는 것이었습니다.
자격증을 진짜로 미끼 삼아서 초등학교 가서 애들 가르칠 수도 있어.
예. 예, 예.
청년들을 유혹해서 그 사람들을 단톡방에 모아놓고 댓글 공작을 하고 있는 거네요.
예. 예. <laughs> 맞습니다.
그리고
지금 현 시점에서는 댓글 공작 시키고 멀리 내다본 것 같아요.
네.
방과 활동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대부분 놀이죠.
놀이죠, 대부분. 놀이. 뭐
근데 이제 은근히 사상교육을 시키라고 교육을 한 겁니다.
사상교육.
여러 가지 내용인데 결국에는 이승만과 박정희를 미화하는 뉴라이트 교육관을 심는 겁니다. 제주 4.3에 대한 내기가 있고 북한 정권 수립을 위한 지하 선거 지원을 위해서 남로당이 벌인 일이다.
네.
뭐 이런 표현이 있고 그런 내용들이 수업에 곳곳에 들어가 있는데 과연 이런 것들을 은연중에 들었던 초등학생들은 도대체 어떤 걸 느꼈을까?
네.
어떻게 어른으로 성장할까? 좀 섬뜩해지더라고요.